네, 자, 스마트 스토어 무자본 창업 당신은 안 되는 이유. 네, 2부입니다. 2부. 억지로 끊어서 2부로 만든, 네, 이제 2부 시작을 할게요.
네.
일단 우리가 얘기를 했었어요. 앞에 네 가지를 먼저 얘기를 했는데, 첫 번째, 유행하는 물건을 이용해라.
네.
두 번째, 공급 대비 수요가 많은 제품을 택해라. 세 번째,
가격 경쟁력이 심하지 않은 아이템이어야 된다.
네, 그리고요, 네 번째,
키워드를 잘 살려서 검색이 잘 되게 해야 된다.
네, 이런 얘기들이 지금 회자되고 있었다.
네.
그리고 어떤 전문가란 분도 업체에서 그렇게 제안을 하시더라.
음. 네.
이제 광고 끝났다고 우리 스스로 생각하고 다섯 번째 다시 이어가자면,
네. 네. 음. 키워드를 잘 살려서 그거를 클릭해서 들어왔다고 봐요.
네,
들어왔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들어가면 그 페이지가 얼마나 명확하고 예쁘게 임팩트 있게 되어 있느냐.
그쵸? 네, 네. 그게 상세 페이지라고 불러요.
네,
그 상세 페이지가 잘 꾸며져 있어야 돼요. 사고 싶게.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요즘 정부 지원 사업들 중에도 보면 상세 페이지 만드는 거 지원해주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음.
그만큼 중요하긴 하죠.
네.
근데 당연히 잘 꾸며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잘 꾸며야 되죠. 근데 어떻게? 뭐가 잘 꾸민 거죠?
그러게요. 뭐가 잘 꾸민 건가요?
네.
<laughs>
저도 늘 온라인에서 물건을 팔아봤었는데, 예쁘게 아주 뭐 그 당시에 유행하는 게 뭐 이렇게 공백 많고 막 이런 예쁜 모델도 쓰고 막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돈을 엄청 주고서 그런 걸 잘 하신다는 분한테 맡겨서 했었어요. 안 팔려?
왜 그럴까요?
모르겠어요.
아니, 상세 페이지 잘 만들면 팔린다며.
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요. 왜 안 됐을까?
그런데 왜 안 팔려요? 그럼 잘못 만들었다는 얘기가 돼버리네?
네. 그 제품을, 똑같은 제품을 아주 많이 팔고 계시는 분의 사이트를 들어가 봤어요. 거기는 상세 페이지가 없어.
없어요?
그냥 빨갛고 파랗고 까만 글씨로만 빡빡빡빡빡.
아, 사실 저도 그런 사이트에서 많이 사본 적이 있어요.
그랬, 네.
네.
그랬을 때 나는 정말 뭐 돈을 이렇게 들여서 상세 페이지를 꾸몄는데, 그리고 이왕이면 워낙 잘 만들어서 판매를 높여주는 사람한테서 했는데, 이건 무슨 차이일까?
음,
그때 굉장히 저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고민도 많이 하고. 음,
상세 페이지를 잘 꾸며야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잘 보면요.
제 견해에는 첫 번째는 상세 페이지를 만드시는 분들 <laughs> 많이 강조를 하고요.
그냥 끌린다.
두 번째는요, 경험 없으신 분들, 직접 안 해본 분들, 사실 그런 분들이 얘기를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잘 꾸몄는데 왜 안 돼요? 혹은 상세 페이지가 이렇게 엉망인데 왜 잘 돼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제가 그 답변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저 다음번에 딱 나와 있네요.
네. 어허, 두둥.
리뷰 관리.
그게 여섯 번째인가요? 네, 여섯 번째.
네.
리뷰 관리다.
네.
굉장히 중요하죠, 리뷰가.
네. 그래서 리뷰 관리는 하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누가 사서 리뷰를 남겨야 리뷰 관리를 하죠. 그리고 리뷰 관리라는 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그분이 팁을 주신 게 주변 분들을 활용을 해서 리뷰를 작성을 한다든지 뭐 이런 팁을 <laughs> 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리뷰 만들어주는 대행 회사들도 꽤 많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게 리뷰 관리인가? 그리고 그냥 리뷰 관리를 잘하세요? 상세 페이지 잘 만드세요? 라고 했을 때 저 그 배신감이 그래서부터 그때부터 막 파고들었던 것 같아요.
아하.
네.
그렇죠. 상세 페이지도 그렇고 리뷰도 그렇고 잘 관리해라. 그 잘이 도대체 어떻게?
맞아요.
안 해본 분들은 일단 알 수가 없죠.
맞아요. 앞단에서 고민해야 되는 부분, 아까 뭐 앞서 뭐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고민해야 되는 부분 뚝 잘리고 뒤에 실행해야 되는 부분이 뚝 잘려서 가운데 부분만 팁인 것처럼 계속 이야기를 해주는데 거기서 저는 기분이 상했던 건 너가 나의 팁은 맞아.
네.
근데 너가 잘 못한 거야. 라는 걸로 나중에 다 이렇게 귀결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리뷰 관리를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 그 다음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 스토어는 왜 근데 아직도 이렇게 빈약하지? 그런 고민을 했는데 제가 잘 못했나 봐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사실 리뷰 관리도 중요하고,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게 지금 6가지 현재 얘기를 했는데, 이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 기능 발휘하기 어렵다.
네.
사실은 조합이 돼야 되고, 이 얘기들에서 빠진 앞뒤에 사실 더 중요한 것들, 그리고 나의 상황과 매체에서 나에 적합하게 준비하는 것들, 이게 연결이 돼야지만 의미가 있고, 리뷰 관리도 그냥 리뷰 관리 해야 된대요 해서 좋은 글만 막 올려놔.
그쵸. 네. 네.
그게 리뷰 관리가 아니에요.
그쵸.
네, 근데 그 방법을 지금 뭐 오픈할 수는 없고, 또 저희들이 항상 하는 얘기는 저희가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절대 어떤 특정한 방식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음, 음, 음.
내 아이템과 내 상황에 맞는 방식들이 다 다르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리뷰도 그냥 올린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 그 스토리가 명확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저렇게 하세요라는 팁만 따라갔을 경우에 저처럼 굉장히 고생을 하십니다.
네.
네.
그래서 리뷰 관리해주는 대행사를 설령 쓰시더라도 돈을 허투루 쓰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리뷰 관리해야 되는지를 먼저 내가 확실하게 알고 스터디가 된 이후에 업체한테 맡길 때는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 합의를 하고 그렇게 가야지, 그냥 해주세요 하고 나중에 책임 떠밀고 이러지 말자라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럼요. 네.
마케팅 하시는 분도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리뷰 관리라는 걸로 하나 그냥 뚝 떨어뜨려 놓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더 낯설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 리뷰 관리를 한다라는 거는 누군가의 어떤 피드백을 관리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무언가의 부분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이게 100% 연결이 돼야 돼요.
네.
리뷰는 이거에 속해 있다.
무엇에 속해 있나요?
네. 똑똑한 용어로 CRM. <laughs> 네.
<laughs>
고객 관계 관리라고 이제 하는데 그냥 쉽게 고객 관리.
네. 네.
그래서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느냐.
그쵸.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리뷰일 수 있는 거죠.
그럼요.
네.
그래서 고객이랑 어떤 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느냐에 보여지는 부분이 리뷰 관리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앞에 고객 관리까지 7개를 지금 저희가 얘기했습니다. 이 중에 가장 핵심으로 꼽자고 하면 저는 고객 관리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왜냐하면 고객 관리라는 게 이미 내 걸 구입한 사람을 관리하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잠재 고객에 대한 관리, 또 특히나 요즘 같은 이제 비대면이 격화되고 있는 이 시기에는 특히 직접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온라인상에서 고객 응대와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소통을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네. 네. 음. 네.
그걸 통해서 키워드 대신에 나의 그 유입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음.
다양한 상세 페이지가 아니라 그런 소통에 따라서 어떤 결과물이 나올 수 있어진다.
그쵸. 왜 요새 무슨 분리? 네. 그분이 문제가 커진,
아, 제가 임신돼.
그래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네.
와, 그랬구나. 나는 그분 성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분과 같이 어떤 인플루언서나 그 개인이 창업을 해서 커졌을 경우에 이 고객 관리 부분이 그 어떤 성패 혹은 실패와 성공의 이 딱 사이에 있을 때 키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분 같은 경우는 고객 관리를 제대로 못한 거죠. 네, 일부러 뭐 거짓말을 해서 관리를 해라 이게 아닌 거예요. 아예 애초에 진심이 안 담겨 있었던 거죠. 고객 관리의 기본은 진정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그렇다고 알려져 있죠.
음,
우리 박코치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네. 아, 너무.
그렇다고 알려져 있다라는 걸 그냥 얘기만 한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럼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고객 관리의 어떤 오류의 케이스로 많이 좀 꼽히고 있기는 해요.
네. 그쵸.
네. 그래서 뭐 또 내부 사정이 뭔가 있겠지만 결국은 고객의 어떤 AS 요청, 질의응답 이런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풀어가느냐, 그리고 문제가 혹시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것까지도 잠재 고객에 대한 파급력까지도 커진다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이제 지금까지 저희가 어제 만난 그분이 이야기를 하셨다는 7가지를 들어봤잖아요.
제가 어제 누구 만났다고 했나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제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그런 리스크 관리 업무가 있어요. 어떤 뭐 기업에서 문제가 터졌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는 부분을 하고 있는데, 저는 말씀하신 7가지에서 왜 가장 중요한 그게 빠졌지?
네. 아하. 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원래 알려져 있는 그 7가지, 유튜브 같은 데서 계속 얘기하고 계신 그 7가지에다가 하나를 추가를 지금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어떻게 보면 고객 관리에 더불어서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네. 네. 음. 네.
말씀하신.
리스크 관리.
네.
그쵸.
어떻게 해야 되죠?
어, 리스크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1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유행하는 제품이다, 잘 나가는 제품이다 생각을 해서 물건을 많이 띄워놨어. 근데 못 팔았어요.
네.
어떻게 할 거죠? 그거에 대한 방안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거 중고로 팔면 되지 않아요?
얼마를 손해를 볼 건가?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리고 네, 그 처분할 때의 아픈 마음은 <laughs>
그렇죠. 예를 들면 우리가 마스크 예 들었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제 야, 마스크 좀 되겠구나 하고 딱 뛰어들었어.
음, 그쵸.
근데 정부에서 어떻게 했죠?
막았죠.
그렇죠.
음,
이거 니네 맘대로 유통시키면 처벌하겠다.
음, 네.
그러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외부 변수로 인해서 나는 엄청난 리스크를 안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때 그것 때문에 이렇게 소송 걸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네, 진짜 슬플 정도로 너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리스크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잘 될 거예요 라는 이야기만 던지지 마시고 그 뒤에 실무를 해봤을 때 느끼는, 내가 실제 경험을 해보고 실패를 해보고 성공을 해봤을 때 느끼는 가장 핵심 리스크 관리.
이 부분에 대해서도 꼭 추가를 하고 싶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소자본 창업, 소기업 하시는 분들 보면 리스크를 생각을 너무 못 하세요.
맞아요.
안 하고, 예를 들면 동업할 때도 리스크가 있고요.
그쵸.
이런 마스크처럼 내가 나의 자본을 좀 투입하거나 빌려서 하려고 하면 아무리 못해도 뭐 예를 들면 문제 생겼을 때 대처를 위한 보험 가입이라든가 법적인 계약서를 철저하게 해놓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아는 분들 중에만 해도 상당수가 뭐 보험은 물론 없고 계약서마저도 제대로 안 쓰고 했다가 이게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지면서 나는 온통 그 부채를 떠안게 되고 이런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쵸. 네.
이런 관리가 우리가 취약하지 않았나.
네. 무자본 창업이라고 해서 리스크가 없는 창업이 아니거든요. 내가 돈을 처음에 안 들였다고 해서 돈을 버는 과정에서 위험이 없을 수 없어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
그렇습니다.
네.
무자본 창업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무자본 혹은 소자본에서 실제 돈은 안 들였으니까 돈 손해 안 볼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외로 나한테 책임 소재가 넘어와 버렸을 때 보상해줘야 되고 배상해줘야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상표권, 이런 저작권, 이런 침해, 이 문제 때문에 망하시는 분도 생겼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이런 것 다 리스크에 해당이 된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미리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빼놓고 하면 자꾸 성공에 대한 것만 막 부풀려 놓고요. 정작 중요한 뼈대는 지금 하나도 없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쵸.
우리가 스키를 배울 때도 스케이트를 배울 때도 넘어지는 법 배워야 되듯이 그게 먼저듯이 위험한 얘기를 먼저 꺼내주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서 키울 것인지 뼈대가 서야 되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여기에만 현혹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요, 아까 저희가 앞에 7가지를 얘기했는데 여기에 공통적인 단어?
네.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의 키워드? 딱 한 단어로 얘기하자고 하면 뭐가 딱 떠오르거든요.
우리가 영상 두 개에서 그렇게 떠들었는데 하나로 정리가 된다고요?
한 단어. 그들이 이런 얘기를 사실 하고 있다. 이렇게 하세요. 뭘까요? 단 한 음절이에요.
뭐예요?
대단하죠. 뭐냐면 잘 잘 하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였어요.
내가 아까부터 계속했던 이야기네요.
<laughs> 아, 그렇죠. 계속 말씀하셨죠.
잘, 그쵸.
네. 유행하는 물건 잘 찾으시면 되고요. 뭐 공급 대비 수요가 많도록, 그리고 경쟁 우위 잘 확보하시면 되고요. 상세 페이지 잘 만들고요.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
고객 관리 잘하고요.
네. 근데 어떻게? 그 다음에 어떻게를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각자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케이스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한 거에 대한 안내가 있어야 되고요. 리스크 관리도 잘 해야죠. 근데 어떻게 잘할 거냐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민이 필요하다.
그쵸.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거기 현혹돼서 훅 하고 따라가지 말자.
네.
우리가 해야 돼.
맞아요. 그걸로 마음의 위안을 받거나 용기를 내거나 한 걸음 나설 때 등을 떠밀어주는 굉장히 좋은 내용들일 수 있어요. 근데 그거 하나면 돼. 그것만 따라가면 무조건 부자가 될 거야. 무조건 돈을 벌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셔라.
네.
네. 결국은 자기 발로 걸어가야 된다.
그쵸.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를 들면 요즘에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혹은 대기업에 혹은 공기업에 취직하기 위해서 공부 독하게 많이 하고들 계시잖아요.
네. 회사에 들어가는 위해서 공부를 하죠. 네. 그쵸.
근데 왜 사업하려는 사람은 그런 자세를 안 갖죠? 왜 우리는 공부해야 된다는 생각 안 하죠? 그죠? 해야 되고요. 테스트에서 시행착오도 겪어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된 상태에서 그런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을 좀 갖추자.
네. 저는 그런 분들한테 꼭 그런 이야기를 해요. 실패를 겁내지 마셔라.
네!
세상에 실패는 없어요.
없습니다.
피드백만 있어요.
와. 샤르르.
자, 빨리 끝내요.
<laughs> 100만 있습니다.
<laughs> 자, 박수 치는 걸로 끝내요. 자, 오늘 굉장히 저는 좋은 이야기들이었었어요. 사이사이에 이야기를 저희가 조금 더 해야 되겠지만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 7가지, 8가지가.
그렇죠. 우리가 일단 어디에 관심 가져야 되는지 그건 분명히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그걸 잘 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잘.
네.
네.
혹은 저희가 나중에 또 맥박님이 어떻게 잘 하는지를 풀어주실 거예요. 그죠?
네, 한번 도전해 보시죠. 우리가 이걸 끝까지 한번 파봅시다.
그러시죠?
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laughs> 네, 박수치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네.
하나, 둘, 셋.